연속 방송국입니다. 대한민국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천복이와 만길이, 극본 김정금.
성리와 생김은 서로 달라도 우리는 다정한 길동무, 창조로 불타는 일터를 찾아 달려온 길은 멀고 멀어라. 언제나 갈 길은 많아라. 나는 천복이, 나는 만길이.
북한에도 구급소라는 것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급한 환자가 있어 구급차를 부르면 기름이 없어 차가 고장났어 하며 본인이 직접 환자를 병원까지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병원에서도 움직이기 힘든 차를 개인이 어떻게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긴급 상황 시 여기 대한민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천복이와 만길이를 통해서 대한민국 응급구조 현황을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 만길이, 이젠 정상에 다 왔네. 좀 빨리 오라고. 에이구, 무얼 저리 걷어먹었는지 육돼지처럼 뚱기뚱기 걷는 꼴이란 참 숨이 턱에 닿았군. 아, 좀 빨리 걸으라니까.
빨리 걷는 게 그래. 확실히 요즘 운동을 안 했더니 그냥 배만 불룩 나와서 아이고야.
내 손 좀 잡아줄까?
됐네. 한데 자네 말 좀 곱게 하는 게 좋아. 이 만길이가 대한민국에 와서 한자리 단단히 하는데 말이야.
한 자리라니 무슨 소린가? 구청장이라도 뽑힌 거야?
구청장이라니 열 손가락에 꼽히는 장관쯤 되지. 사람 뭘로 보고. 아이고 숨차.
무슨 가을 뻐꾸기 같은 소리야.
아 그렇잖아. 배가 불쑥 나왔으니 북한 같으면 도당 책임 비서쯤 되는 거 아닌가?
에이, 이 사람 난 또. <laughs>
아, 정상에 오르니 무겁던 몸이 거뜬해지는군. 천복이, 저거 좀 봐. 서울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이네. 장관이다.
그 난간 단단히 잡게. 자네 발밑을 좀 보라고.
어? 벼랑이네? 아이고, 현기증이야.
이런, 어서 그 바위에 좀 앉으라고. 자네 북에서도 고소공포증으로 만경대 유희장 관성열차도 못 탔는데 여기 와서도 못 고쳤군 그래.
배에 살이 찌니까 더해. 어휴, 아찔하구만. 여보게 천복이, 여기서 떨어지면 뼈도 못 추리겠지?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린가?
평양 살 때 생각이 나서 말이야. 저기대 훈련 때문에 용악산에 올랐다가 우승국단에 있던 서팔이란 친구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그만 잘못됐잖나.
아, 그 일. 그때 구조대만 빨리 와서도 살 수 있었는데.
하지만 그쪽이야 뭐 그렇지. 환자가 있어 병원에 연락하면 얼른 차에 싣고 오세요 하면 다지.
그러게, 이것처럼 자가용 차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야.
아, 됐네. 기분 잡치게 그런 소린 왜 갑자기 하면서 말이 씨가 된다는 건 몰라? 이젠 땀 쭉 흘렸으니 내려가 보세.
그래, 내려가세. 사실 내려가는 게 더 힘든데. 그런데 천복이, 만약에 말이야, 지금 여기서도 그 서파리가 당한 그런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까?
왜 또 그래? 아, 지금 제정신인가?
별수 없이 죽어야겠지?
아이고, 고리야.
아, 그냥 해본 소리야. 만약에 차가 있다고 해도 말이야, 길도 없는 이 산중에 어찌 구조대가 와 사람을 구하는가 말이야.
왜? 죽을까봐 겁이 나? 걱정 말게. 만약에 자네가 그리 되면 내 업고라도 병원으로 데려가 살려줄 테니.
정말인가? 빈말 없기야?
아, 다시 보니 그것도 안 되겠어. 자네 엉덩짝만 해도 100km는 나가겠네.
네? 100km?
잠깐, 무슨 소리 못 들었나?
무슨 소리?
조용하라고.
아무 소리 없구만 뭐.
입 다물라니까.
도와주세요.
들었지?
응, 들었어. 아이고야, 이게 무슨 일이람.
말이 씨가 됐잖아.
내가 방정 맞은 소리를 해서 저렇다는 건가?
가만히 있으래도 저쪽이야. 분명 사람이 아래로 떨어진 것 같아.
아이고야, 이런 변이라고야.
빨리 내려가 보자고.
아, 그래.
아주머니, 아주머니, 괜찮으세요? 여봐 만길이, 빨리 좀 오게.
어떻게 됐나?
너무 아파서 말을 못하는 것 같네. 자네 좀 업으라고.
내가?
그래, 자네 힘이 장사잖아.
아, 근데 지금 숨이 차 홀몸도 건사하기 바쁜데 자네도 사낸데 그렇게 힘이 없나?
아, 나야 원래 약골이잖아. 업었다 넘어지기라도 하면 환자를 더 다치게 할 수도 있거든.
그럼 어떻게 하나, 응?
요 아래 길이 보이니까 어떻게 하든 업고 내려가야지. 시간 지체하면 이 아주머니 분명 평양 소파리 신세가 될 거야.
그럼 내 숨 좀 돌리고 업고 내려갈 테니까 자네 빨리 차를 가지고 오게.
내 다신 자네 같은 사람과 등산 같은 거 안 다녀.
이 상황이 무슨 그따위 소린가? 빨리 가게.
그럼 조심해서 내려오게 부탁하네.
알았네. 내리막길인데 아무리 아주머니 하나쯤 업고 못 가겠나? 보아하니 다이어트도 굉장히 많이 한 분이야. 가볍겠는데 뭘. 아주머니? 아주머니 정신 드세요?
네, 고마워요. 절 좀 일으켜주세요.
아, 어쩌다가 이렇게.
발을 헛디뎠어요. 다리 뼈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변이라고야. 어서 저에게 업혀요. 요 아랫길까지만 가면 내 친구가 차를 가지고 올 겁니다. 거기까지는 어떻게나 내려가야 돼요.
아저씨 혹시 저 북에서 오셨나요?
네? 아니, 어떻게 알았죠? 내 말투가 아직도?
말투도 그렇고 또 행동하는 거 보면 알죠 뭐.
예? 내 행동이 뭐 개구리처럼 앉아서 걷는가요? 아님 뭉그적거려서요?
<laughs>
<laughs> 웃는 걸 보니 죽지는 않겠습니다.
네, 사람을 보니 안심이 되네요. 저 전화기 좀...
아, 119에 전화하라는 거죠?
네.
알았어요. 아이고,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우선은 길까지 내려가야죠. 어서 업혀요.
제가 몸을 움직이지 못하겠어요. 배낭 속에 핸드폰이 있는데 어서 저 배낭 좀 가져다 주실래요?
어디요? 아, 저기 있군요. 사람보다 배낭이 더 멀리 굴러갔군. 네, 얼른 가져올게요. 그 사이 아주머니가 제 핸드폰으로 전화하세요. 전 여기 위치를 정확히 짚을 줄 몰라서. 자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하긴요. 정신만 잃지 마세요. 말을 똑똑하게 하는 걸 보면. 아무튼 다행이다. 응. 응. 아. 자, 아주머니 배낭 갖고 왔습니다. 좀 괜찮으시나요? 119에 전화는 하셨죠?
네. 아, 참 재밌는 사람이네요. 북쪽 사람들은 다 그렇게 친절하세요?
친절하긴요. 자, 이젠 제가 아주머니를 업겠습니다. 제 넓적한 잔등에 업히면 한결 편할 겁니다.
아, 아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대로 조금만 있으면 돼요.
아니, 왜요? 부끄러워 그러세요?
아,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길까지 내려가야 구급차가 와도 병원에 가실 거 아닙니까?
아이, 북쪽 분들은 성미가 급하시다더니 조금만 기다려봐요.
직승기가 오네? 적십자 표시를 한 걸 보면 병원 비행기인데?
제가 문자를 보냈거든요.
예? 문자를 보내요?
네.
어, 정말이네?
아, 저 좀 일으켜 주실래요?
알았어요. 아주머니, 직승기에서 담가가 내려옵니다. 이야, 희한하다. 저쪽 북한 같으면 꿈도 못 꿀 일이군. 문자 한 번에 비행기가 외진산소까지 찾아온다? 아주머니, 헬기가 여기를 어떻게 알고 이리 정확하게 찾아오죠?
위치 추적을 하고 와요. 아저씨 그 스마트폰에 알려주는 거죠?
그래요? 세상에. 그런 것도 모르고 우린 그저 북한처럼 생각하고. 에이구, 천복이한테 또 내 욕사발 얻어먹겠군. 자, 아주머니, 어서 일어나세요.
네.
아니, 이 굼벵이 같은 만길이 아직도 못 내려왔나? 하여튼, 여 만길이! 만길이! 어? 대답도 없네. 사람도 안 보이고. 분명 여기가 맞는데. 만길이! 만길이! 여보시오? 여보시오? 자네 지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나 지금 차를 끌고 현장에 도착했는데. 뭐? 현대병원에 있다고? 이 친구 이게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야. 꿈을 꾸는가? 여보시오? 자네 진짜 현대병원에 있나? 거긴 뭐 날아서 갔나 기어서 갔나? 뭐? 날아서 갔다고? <laughs> 알았어. 내 곧 가겠어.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만길이가 갑자기 홍길동이 됐나? 아무튼 가보면 알겠지. 가면 간다고 전화라도 하지. 하여간 같이 다닐 사람은 아니야. 만나기만 해봐라 그제.
만길이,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여기 병원에 오면 온다고 알려주면 안 돼? 내 산구비를 돌고 돌아 사고 현장까지 차를 끌고 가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미안하네. <laughs>
자네 지금 웃나? 사람 죽도록 고생시켜놓고 웃음이 나와?
사람은 말이야, 놀라운 일을 당하고 나면 이렇게 웃게 돼.
놀라운 일이라니. 혹시 그 아주머니가 잘못됐나?
이런 방정맞은 소리를 제때 응급처치를 받아 지금 활짝 웃고 있는데.
그래? 아무튼 수고했네. 한데 어떻게 된 일인가? 아까 날 보고 날아왔다고 했는데.
119에 아주머니가 핸드폰으로 문자 한 통 했는데 직승이가 즉시 날아오더라니까.
뭐? 직승기가?
내가 바보지. 대한민국에서 산 지 3년이나 됐다는 내가 그런 것도 몰랐으니.
자네가 모르는 게 어디 그것뿐인가?
아무튼 미안해. 괜히 자네를 고생시켰어.
내가 고생한 게 문제인가? 아, 참 좋은 세상이다. 일반 백성이 전화 한 통으로 직승기까지 불러대니. 가만, 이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일반 백성은 분명 아니야.
그건 또 무슨 소린가?
생각해봐. 문자 하나로 직승기까지 단박 날아올 땐 말이야. 그 아주머니 신분이 보통 높지 않다는 거야.
어? 생각해보니 그런 것도 같고.
저 혹시 막내 선생님이세요?
네, 제가 만길입니다. 아, 그런데 어떻게 제 이름을...
아, 네, 제가 조난당한 분의 딸이에요. 보호자 기록을 봤거든요. 우리 어머니를 제때에 구해줘 정말 감사합니다. 저 수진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수진씨, 이거 반갑습니다. 정말 반가워요.
저도 반갑습니다. 어머님 괜찮으십니까?
네, 이젠 안정제를 먹고 편히 주무십니다.
다행이군요. 그런데 그런 고마운 인사는 어머님을 구해준 구조대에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친구야 뭐 호사까지 했는데.
아니, 호사라니. 아, 그건 또 무슨 소린가?
아주머니 덕에 헬기를 타고 자네 아침 산책을 잘했잖아. 그게 호사가 아니고 뭔가.
애끼사라. <laughs>
<laughs> 그런데 수진씨, 어머님의 직업이 뭡니까?
예? 갑자기 그건 왜요?
혹시 여성부 장관쯤 됩니까?
여성부 장관이라니요. 저희 어머니는 그냥 가정주부인데요.
예?
예? 가정주부라고요?
가정주부라고요?
네, 갑자기 왜 그러세요?
가만, 가만. 그럼 혹시 아버님이 직업은요?
분명 국회의원쯤 되시는 거죠?
어머, 국회의원은 무슨 공영주차장 관리인이에요.
예?
예? 아, 공영주차장 관리라면 혹시 대통령님이 계시는 청와대 주차장은 아닙니까?
예? 아니요. 주민 아파트 주차장이에요.
아니, 그런데도 문자 한 통에 헬기가 날아온다는 겁니까? 이복의 만길이, 이걸 믿어야 되나 먹어야 되나?
<laughs> 두 분 참 재미있으시네요. 우리나라에선 누구든 사고 신고를 하면 긴급 구조대가 즉시 출동을 하죠. 뭐 헬기가 필요하면 나라에서 직접 현재 급파해 필요한 대책을 취해주는 거고요. 국민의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아이고, 그런 것도 모르고 참. <laughs> 국민의 안전이 최우선이다. 이봐 만길이, 이건 너무 좋은 말 아닌가?
그래, 정말 놀랍네. 그런데 천복이, 이 벅찬 순간에 난 왜 평양 서파리가 자꾸 생각날까?
아이, 이 친구 또 방정맞게 쓰리. <laughs> 인민을 위해 비행기까지 띄워주는 나라. 멋져. 멋져도 너무 멋져. 이복의 만길이, 우리 이 소식을 어서 저 북한 동포들에게 전하세.
아, 저래야지. 가세.
어서 가세.
언제나 갈지는 만하라. 나는 천복이 나는 만길이.
지금까지 극본의 김정금, 연출의 김규민, 천복의 도명학, 만길의 이천명, 수진역의 김하나, 여인역의 정현정. 이상 국제PEN 망명북한작가센터 제작, 연속방송국 천복이와 만길이를 보내드렸습니다.